수능 기출의 미래 수1 31쪽 92번 23년 3월 학력평가 21번 문제였습니다. 지금 그래프 두 개 나와 있고 미지수 AK 나와 있어요. 그리고 주어진 조건이 두 개가 있는데 AB 곱하기 CD가 85인 거, 삼각형 CAD 넓이가 35인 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길이들, 조건을 이용하기 위해서 각각의 좌표들을 한번 찾아볼 거예요. 여기가 K니까 점 D의 좌표 먼저 구해봅시다. 그러면 K, 1이 될 거고, 이 점 C의 좌표도 X좌표가 K니까 K 대입하면 2로그 A의 K 더하기 K가 될 거예요. 그 다음 여기 Y가 K인 점 두 개 찾아보면 A좌표는 1, K가 될 거고 B좌표는 여기다 대입해야 되니까 Y에다 K 한번 대입해 볼게요. 이렇게 대입해보면 밑이 A인 로그를 취해야 되고 X를 구해보면 로그 A의 K 더하기 K가 됩니다. 그래서 X좌표는 로그 A의 K 더하기 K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조건들을 이용해야 되는데 AB 곱하기 CD, 여기 AB 곱하기 CD, 그리고 삼각형 CAD 넓이, 삼각형 CAD 넓이를 구하려면 여기를 밑변, 여기를 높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선분들의 길이들을 한번 구해볼 거예요. 여기에 x좌표가 1, 여기에 x좌표가 k니까 여기는 길이가 k 빼기 1이 됩니다. 또 여기에 y좌표가 k, 여기에 y좌표가 1이니까 여기의 길이도 k 빼기 1이 될 거예요. 그 다음 여기에 x좌표가 로그 a의 k 더하기 k, 여기에 x좌표가 k니까 여기의 길이는 로그 a의 k가 됩니다. 그 다음 여기에 y좌표가 이거고 여기에 y좌표가 k니까 둘을 빼면 여기는 2 로그 a의 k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주어진 조건에 저 길이들을 각각 넣어봅시다. 그러면 AB의 길이는 k 빼기 1에다가 더하기 로그 a의 k가 될 거고 곱하기 CD의 길이. 그 다음 삼각형 ACD의 넓이도 똑같이 밑변이 CD, 높이가 k 빼기 1인 삼각형이 돼요. 그래서 얘가 35. 근데 내가 여기다가 CD의 길이는 적지 않고 일부러 이렇게 적었어요. 보기 편하게. 왜냐면 이거는 동일하기 때문에 내가 없애버릴 거예요. 어떻게 없앨 거냐면 양변에 일단 2를 곱하고 CD를 없애기 위해서 그냥 나누기 해줄게요. 얘를 분모, 분자, 분모, 분자로 각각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CD가 이렇게 약분되고 남는 게 k 빼기 1분의 k 빼기 1 더하기 로그 a의 k가 될 거고, 여기는 5로 약분되면 5로 약분하면 14분의 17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내가 나눌 수 있었던 거는 이 k 빼기 1이 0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1보다 큰 두 실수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정리를 해줄게요. K 빼기 1로 나누면 1 더하기 k 빼기 1분의 로그 a의 k가 14분의 17이 될 거고, k 빼기 1분의 로그 a의 k가 14분의 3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식 하나 구했어요. 그 다음에 식을 구했으니까 이제 저 삼각형 CAD 넓이가 35인 것 이용해서 식을 한번 찾아볼게요. 다시 CD의 길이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한 개 35인 거 이용해 볼게요. 지금 여기 로그 A의 K, 로그 A의 K는 K-1로 나타낼 수 있죠. 여기 K-1, K-1 있네요. 식을 다 K-1에 대한 식으로 바꿔봅시다. 로그 A의 K는 14분의 3 K-1이니까 얘 대신에 얘를 넣고 곱하기 2 앞에 적을 거고 뒤에 또 K-1 있어요. 여기 K-1 있어요. 양변에 2를 곱해주면 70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중괄호 계산해주면 7분의 10 K-1이 되고 여기 K-1 있으니까 K-1 제곱이 70이 되네요. 그러면 10 약분해주고 7의 제곱이 K-1 되니까 K-1은 7이 되고 K는 8이 됩니다. 그러면 K가 8인 거를 요 식에 넣어봅시다. 7분의 로그 A의 8이 14분의 3이에요. 그러면 약분되고 여기서 A의 2분의 3제곱이 8이니까 A는 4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A 구했고 K 구했으니까 두 개 더하면 12 이렇게 되겠네요.